네, 오늘은 5월 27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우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수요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데비박 형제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노승호 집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함지호 장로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정상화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민수기 29장 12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광야 같은 인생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초막절. 오늘 우리 민수기 28장과 29장, 28장과 29장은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의 그 종류를 쭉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런 게 아니라 매일 드리는 제사, 일주일에 한 번 안식일날 드리던 제사, 매월 드리는 제사, 이렇게요. 그렇게 해서 쭉 하는데 오늘 초막절이 나오는데요. 초막절이라는 것은 7월 15일부터 8일 동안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7일 혹은 8일, 8일이 맞습니다. 8일 동안 드려지는 예배인데 초막절을 드리는 이유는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억하라고, 그것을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 그 초막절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근데 제사법은 이런 것입니다. 번제를 드리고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그리고 매일 드리는 상번제, 이것을 그냥 매일같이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속죄제, 마지막 날 속죄제를 한번 드리는 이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 가운데 쭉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초막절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40년을 기억해야 된다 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힘들고 어렵고 하는 이런 고난을 만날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절이 있었다면, 그리고 광야 40년을 기억해야 한다면, 우리는 반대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이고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하는 성도라면, 그러면 고난받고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광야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성도에게요. 여러 가지 이유로요. 그럴 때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이죠. 자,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만 아니면 그의 생애 33년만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떠나시면서 약속하셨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거라고. 근데 그 성령님이 혼자 계신 게 아니라 요한복음에 보시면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비록 내가 광야와 같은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 시간이 어디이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내가 비록 광야의 시간을 보낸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견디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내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시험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에 보시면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말하는 거죠. 마귀가 나를 빼앗아가지 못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나를 빼앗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보호하심 아래는 하나님의 공급하심도 반드시 있습니다. 광야를 살아갈 때, 광야를 지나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 우리가 부러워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공급 다 해주셨어요. 만나를 주시고 물을 주시고 옷도 신발도 닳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셨어요. 내가 비록 광야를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광야 시간 안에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를 쓸 때요, 그가 감옥에 있고 힘들고 어렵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 약속해 주셨죠. 예, 거기다가 세 번째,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갈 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전부라면 광야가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특별히 인생의 마지막에 우리에게 광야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병들고 치명적인 병 때문에 자리에 누워야 되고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시면 1절에서 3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거처를 예비하러 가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이 끝나고 나면 우리에게는 천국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갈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십니다. 세 번째로 그 하나님께서 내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이 삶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